자, 이 싸움 한번 보자. 지금 무슨 덱을 할까 고민 중에 지금 이 초가스 밀리오 덱을 할 수도 있고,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뭐야, 초가스가 이겼네. 아니 그냥 개바르는데? 아 근데 이거는 이쉬탈 때문에 좋은 거구나.
조진웅님 별풍선 다섯 개.
아 이거 이쉬탈 체력 영구 증가 때문에 초가스 체력이 지금 만천이 되는 거구나. 어? 이쉬탈! 아니 쪼튜브 각인데? 지금이 진짜 right now. Wow wow wow. 와, 이 판이 진짜 빨아주는 빨아주는 초가스 각이네. 자, 유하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즌 아주 예, 재밌는 덱, 예? 이쉬탈 초가스 덱, 그 다음에 밀리오 초가스 덱이죠. 예? 정말 맛있는 덱입니다. 초가스 삼신기는 구원, 가갑, 용발 가시면 됩니다. 아니 똥내 난 너 안 봤구나. 이 덱 개좋아. 심지어 이 생명의 불꽃까지 먹어가지고. 자, 뭐 어떤 메커니즘이냐.
구원가갑 용발하다가 딜템 나오면 누구 주면 되나요?
니는 쪼튜브 좀 봐라. 지금 질문 수준이 너는 지금 뭐 유학이야 자꾸. 에? 하여튼 밀리오 초가스기 때문에 <laughs> 에이피템 밀리오 주고 그 다음에 방템은 초가스 주시면 됩니다. 응. 야, 그 조크로 하는 말이다. 너무 또 상처받지 마, 알겠지? 사랑해. 자, 하여튼 얘한테 그 아까 말했듯이 그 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얘한테 대천사, 에? 대천사 들어가면 좋습니다. 대천사 쇼진 뭐 복원 약간 이런 느낌? 앞라인은 초가스가 엄청 잘 버티기 때문에 대천사 들어가면 개사기예요. 자, 하여튼 메커니즘 알려드리자면 이 뭐야, 이쉬탈 효과가, 여기 이쉬탈 효과가 나무, 나무가 떴을 때 해야 됩니다. 나무가 뜨면 이 여기 뭐 숲 같은 데 있죠? 여기? 여기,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얘가 영구적으로 사십이 늘어요. 예? 그 다음에 또 초가스의 이 또 스킬이 영구적으로 또 증가하는 게 있고요. 예? 요렇기 때문에 계속 영구적으로 증가시키면서 키워나가는 덱입니다. 음.
블루보다 쇼진이 좋습니다. 이게 마나가 칠십사 점 오 이상은 쇼진이 좋고요. 그 밑으로는 블루가 더 좋습니다. 이렇게 calculating, 예? 계산, 거의 뭐 알파고스러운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쪼해피롱이 잘한다? 예? 그런 평가가 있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연패가 끊길 수도 있겠는데 여기 만나면? 안 만나길? 아, 이씨, 딱 만나네. 음.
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.
장난칠 시간 없어.
장난 안 나오네. 최종은 뭐 육난동꾼 넣는 거를 최종 목표로 하는 게 좋아요. 바위는 뭐 나중에 사도 되기 때문에 지금은 필요 없어. 자, 그리고 여기서 조금 돌려줍니다. 그렇지. 박수. 자, 그 다음에 복원 만들어주시고, 가갑이 아니죠? 덤블 찾기, 덤블 찾기 각까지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원래 카시오페아도 삼성각이 잡히면 카시오페아도 삼성을 보는데 카시가 조금 안 나와서, 자, 이 조합이 이쁜 조합이에요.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카시는 버려도 괜찮아요. 카시는 버리고 육난동 넣으면 되거든요. 하, 좀 더 맛있게 먹는데. 와, 피 차는 거 봐. 봤냐 방금? 와! 피 차는 거 봐. 와! 한강 괴물. 물이구나. 괴, 물이구나. 자, 이런 식으로 꿀 빠시면 됩니다. 좋아 보이지 왜가 아니라 진짜 좋은 덱이에요. 저는 이 여러분께, 예? 쪼튜브 뭐 구독자 여러분, 그 다음에 좋은 것만, 예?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예? 근데 이게 좀 조건부로 나무가 나왔을 때만 할 수 있는 거라 또 무지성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긴 해.
방금 천씩 차는 거 봤냐? 우마이. 아니, 찾고 가고 싶은데? 오케이, 여기까지. 야호! 뭐 사실 뭐 벌써 일 등 끝나죠? 여기서 그 다음에 뭐 잠깐 가시를 내리고 사난동꾼 넣어주세요. 벌써 체력 사천오백 벌써. 아, 근데 템이 조금 사군디? 피바라기는 좀 별로. 피바라기는 좀 별로. 아! 아! 아니, 작별 선물하면 잠깐만, 쉴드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십사 기 아니냐? 그렇지. 아이씨, 이걸 진다고? 아! 뭐야, 얘 칠, 칠 빌지야? 어쩐지, 씨. 거결도 나쁘진 않은데. 자, 이 다음에는 이제 팔 렙 가가지고 사이온 찾아서 육 난동 넣어야 되겠다. 아니면 뭐 구 레벨 갈 수 있으면 구 레벨 가고. Wow! Amazing! Amazing 초가스! 야, 씨, 이거면, 야, 지금 만약에 육삼, 육난동꾼 들어가면 체력 만 넘겠다. 워낙 잘 커가지고.
아니 야 왜 이렇게 멍을 왜 이렇게 멍 때려? <laughs> 아니 피오라 스킬 쓸 때마다 왜 이렇게 이 자식 멍 때리냐? 에? 아니 왜 이렇게 멍 때리는 거야? 정신 좀 차려라. 아니 무적 판정 나면 그냥 무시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지. 계속 계속 가 때려야 되나? 말아야 되냐? 이러고 있잖아. 에?
사육의 시간이다.
먼저 맞을래?
칠천삼백. 그렇지. 빌지 워터충 참교육 참교육 커트. 맛이 어때? 아니 물론 이 생명의 불꽃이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괜찮아. 뭐 없으면 이 대신 조건이 이쉬탈이 나무일 때만 해야 돼. 오케이? You know, you know? 나무가 아니면 이게 못 크기 때문에 뭔 말할? 이쉬탈이 나무가 아니면 조금 애매하다. 애매한 게 아니라 못하지. 그리고 작별 선물도 뭐 아까 누가 물어봤는데 작별 선물도 되게 좋은 증강체야. 쓸만해요. 우마이!
난 보기 좋네.
아 뭐야, 이걸 이걸 진다고? 이 자식 와 이리 세노? 아니 싸발스 뭐 물게 없네. 자, 이제는 여기서 육난동근을 넣으면 끝입니다.
난 아르템이다. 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육난동 들어가면 한 만 이천 되겠는데? 만 사백구십사. 만 팔백칠십사. 나는 점점 더 강해져. 왜? 강하니까. 이겼다. 어? 뭐야? <laughs> 아니 죽이니까 또, 또 나타났어. <laughs> 하나 둘 셋 말안돼 고이트 부활. <laughs> 딱하군. 와, 존나 크다. 미쳤다 그냥. 내 거보다는 작지만 조금 크네.
좀 무리한 거 아니냐고?
만 천삼백삼십. 미쳤다. 그렇지, 그렇지. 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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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딱하군. 하나, 둘, 셋, 말안돼 코이트. 와, 개커. 아니, 아니, 야, 사이온이 작아 보인다. 야, 사이온이랑 아니 세주아니가 안 보여. 아니 이 자식이 다 가려가지고. 아니 사이온이 애기가 돼버렸네? 응애 응애. 와, 초크다 초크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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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주면서. <laughs> 아니 얘도 센데 상대가 날아서 지금 쳐맞는 거 많이 참. 아니 용도 용, 용이랑 비교샷. 아니 용도 작아. 에? 용도 작아 보여. 와 그냥 아니 뭐 맨, 맨만해. 에? 아니 야 그러고 보니까 맞네. 야 용발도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. 아 잠깐만 타임. 그 상태 쓰는 건 좀 반칙인데 친구? 응 피하면 돼. 내가 뭐 바본 줄 아나? 어. 아 잠깐만. 아! 응 다시 제자리로 가기. <laughs> 쪼해피롱 비기. 가만히 처있기술. 움직이는 척하다가 가만히 처있기. 아 뭐야? 어 초가 여기까지.